씻는 집. 나 간다 이거 화장실 가서.
네, 괴산에 있는 목도 강수욕장입니다. 네, 오늘도 세종을 떠납니다.
고고.
오늘은 어딜 가시나요?
충청북도 괴산을 들려서 충주로 갈 예정입니다. 정처는 없어요. 정한 건 없어요.
네, 오늘 오랜만에 차박 출발합니다. 고고!
예.
네, 목도 강수욕장 왔습니다. 한 바퀴 일단은 둘러보겠습니다. 어느 자리를 할까. 많이 왔네요. 사람 어느 자리를 잡을까요? 빈자리는 많네요. 어, 여기도 괜찮네. 우륵대교 가려다가 목도 강수욕장에서 내려앉겠습니다. 음, 저쪽 다리 밑에 쪽. 네, 우륵대교 가려다가 목도 강수욕장 잠깐 들렸는데 괜찮아서 여기서 그냥 차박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을 왔는데 여기가 폐쇄됐어요. 그래서 면사무소 간이 화장실을 이용하라고 되어 있어요. 끝으로 가면 어, 저쪽 주민센터 화장실 개방돼 있어서 이쪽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쪽 목도 강수욕장에서 이쪽 면사무소 간이 화장실을 이용하라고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음, 여기가 개방 화장실이 있어서 아주 깨끗하네요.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있어서 세면장 따뜻한 물도 나오고, 음, 화장실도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시 목도 강수욕장으로 갑니다.
그래서 좀 불편하더라도 오늘 여기서 하룻밤 지내보겠습니다. 저 위에 수세식 화장실은 있어요. 재래식 화장실은 있고, 여기가 어, 개수대가 있고, 저쪽 수세식 화장실은 폐쇄돼서 주민센터 화장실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리는 저쪽에 있네요. 화장실 갔다 왔더니 어닝 텐트까지 다 쳤네요. 네, 여기서 자리 잡고 어닝을, 어닝 텐트 칩니다. 와, 오늘 날씨가 아주 따뜻하네요. 오늘은 이 자리에서 우리 자리를 잡겠습니다. 네, 일요일 오후라 자리들이 여유가 있어서 저희는 어닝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와 계십니다. 날씨 좋습니다. 완전히 가을 남자네. <laughs> 네, 목도 강수욕장에서 점심 먹고 커피 한잔 합니다. 아, 이런 풍경입니다. 아, 불정면 주민센터 화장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쪽이 강수욕장입니다. 네, 면사무소 뒤 목도 시장이 있습니다. 어우, 깔끔하게 잘 돼 있네. 식당도 있고 떡집도 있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오랜만에 연탄을 보네요. 아, 음, 마트도 있네. 음, 나들이 그냥 운동 삼아 사장실 다녀옵니다. 목도 강수욕장 건너오면 여기 편의점이 있습니다. 과자 사러 갑니다.
네. 저쪽이 저희가 차박하는 곳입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와, 물안개 피는 게 이거구나. 어머나 어머나. 화면에는 잘 안 나와.
그렇지. 구경을 하는 거지.
와, 물안개 피어나고 있습니다. 와, 예, 이거 보러 왔어요. 와, 물안개 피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네요. 와, 네, 물안개가 피어나는 목도강수욕장 아침입니다. 해가 뜨고 있네요. 와.